전기만 나는 파이는 와이파이? <laughs> 이런 거 웃어주지 말라고. <laughs> 이런 거 웃어주지 말라고. 이런 거 웃으니까 계속하는 거야. 형 웃어? 웃어는 와우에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웃어는 와우에 나오는 웃어인데. 죄송합니다. 슈마메 갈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슈마메 갈게요. 업데이트 굉장히 빠르네. 이게 새롭게 업데이트 됐어요. 저 선인장이랑 요거 소드를 먹게 되면 젤다가 젤다로 변신합니다. 아, 그리고 새롭게 된 모드 중 하나가 닌군 타임 어택이라고 해가지고 best clear time을 겨뤄보는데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옛날에 혹시 그런 게임 그런 거 아세요? 레이싱 게임에 이게 레이싱 게임을 이렇게 가다 보면은 내가 이전에 플레이했던 그 가상차랑 같이 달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레코드 대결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이전에 내가 플레이했던 그 약간 반투명 차랑 지금 내가 달리는 차랑 같이 뛰는 것처럼 해가지고 뛰는 건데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스탬프를 모으면은 이거를 지금 보고. 자, 모 코스가 배포됐습니다. 2.0 업데이트가 되었죠? 자, 보러 가기. 요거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my best time은 일단 없고 가봉과 스노선인을 잘 피하며 설원을 통과해주세요. 스노선을 밟으면 눈덩이가 되고 작은 눈덩이를 들어서 던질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저 귀여운 친구랑 돼가지고 같이 달리는 거예요. <laughs> 올라가는 데이트는 업데이트라고? 내 유튜브 각 재고 있었는데? 이런. 자, 요거를 잡아서 이게 새롭게 나온 요 선인장도 새롭게 나온 친구고 이거를 봐야 되나 보다. 자, 사람들이 대략 20초 정도? 빠른 사람이 20초고 느린 사람은 2분까지 있네? 오케이. 보통, 먼저 연습이구나. 아, 연습을 하고 나서. 오케이. 자, 이번엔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밟고, 밟고. 자.
쉽죠? 작은 눈덩이만 밟을 수 있다. 어? 이게 눈덩이가 머리를 밟으면은 바로 죽는데 저거라면 베스트 타임 20초라는데 어떻게 깬 거지? 큰 거는 내가 못해. 큰 건 피해야 돼. 굴려. 굴려, 굴려. 어허, 48초네요. 이게 선인장이 머리를 밟으면 한 번에 죽는데 몸통을 밟으면 조금 하나씩만 돼. 20초 가능할 것 같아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를 알았기 때문에 막 뛰면 되지 않을까? 자, 이번 타임은 48초. 다시 한번 플레이. 고스트와 함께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반복 플레이에서 my best time을 경신해보세요. 자, 이게 사람들이 했던 거예요. 저 사람이 베스트인가? 아까 저 고스트들이 다른 사람들이랑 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나는 좀 아래로 플레이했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 집중할게요. 잠깐, 쟤보다 빨리 가면 돼. 핫! 좋았어. 나 빨리 가는 거 아닌데? 뭐야, 베스트 타임 20초라면서 20초로 달려가는 친구는 어딨어? 그냥 저거 밀고 위쪽에 점프해가지고 돌돌이로 날아가자. 요 친구만 따라가면 되나? 잠깐만, 이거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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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됐다! 36초. 좀 빨랐던 것 같은데 방금? 근데 아까에 비해서 그렇게 레코드가 좀 엄청 줄진 않았어. 12초 감소했어요? 아까 50초였어요? 와, 이거 20초 어떻게 했지? 이거 치고 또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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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31초. 점점 줄긴 줄다. 그리고 맨 처음에 위로 올라간 사람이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10초나 줄여야 되는데? 코스가 좀 단축되는 코스가 있어.
6초나 줄였어. 16,000이. 한 번만 더 줄여보고 그만하자. 여기서 얘가 공 든 걸 가지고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처음 나오는 애를 밟아? 아, 이걸 밟고? 잠깐. 아, 저 위에서 밟자. 아, 위로 올라가서 밟자. 오케이. 오! 아, 예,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좋았어. 달린다. 아, 비켜! 비켜. 이 위로 가는 게 맞다. 오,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정말 웬일이야네? <laughs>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 요거 밟고, 요거 밟고, 또로. 오! 와, 23초! 와, 아까 거기서 살짝, 살짝 멈칫하지만 않았더라면, 아, 진짜 나 이거 월드 레코드 내가 가질 수 있었. 17초까지 되겠다고요? 베스트 타임이 20초인데? <laughs> 우리 여기까지 하자. 많이 안에 들었으면 됐어. 와, 진짜 17초까지 안에 되겠는걸? 저거 20초에서 조금 그거 하면 안 되면 되게 알아? 예, 우리 만족하자. 만이잖아요? 만 안에 했잖아. 20초 해야 된다고? 그러지 마, 얘들아. <laughs> 그러지 마요. 우리 그러면 나 오늘 방종 못해? <laughs> 17초 안에 들어간다고? 안 돼. 나 우리 20초로 만족하자. 우리 20초로 만족합시다. 진짜 솔직히 17초는 에바 참치야. 정말로. 띵, 띵. 여기서 밟고. 아, 이게 한 번에 3개가 안 되네. 2개만 가야 되네. 2개만. 투수가 원하는데 안 해줄 거야? <laughs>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나 오늘 이거 패치만 잠깐 보고, 나 포켓몬 할 거라고. 그러지 마. 정말로. 너무 힘들어, 요즘 사는 게.
아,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데. 알파고도 17초에 간다고요? 스트리머의 정신을 보여달라고? 스트리머의 정신, 포기하는 거. 여러분들, 인생은 씁니다. 포기할 줄 알아야 또 좋은 방송을 할 수 있는 거. 자존심이 달린 문제예요. 아, 나 자존심 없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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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나 죽네, 나 죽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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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마메가 나 죽이네. 아이고. 최대한 빡빡하게 뛰면은, 오, 된다, 된다! 오! 20초 제발! 아! 20초를 못, 0.3초. 아, 20초를 못 깨 돼. 또 해야 돼. 아까보다 진짜 월등하게 빨랐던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위로는 실패. 이번엔 아래로 간, 못 갔네? 20.1초. 타요했다. 간다. 이번 느낌 좋아. 진짜. 느낌 좋다. 제발. 아! 그만하자. 5645등. 어? 귀여운 닌군 모자 하나 얻었어요. 20.3 아깝다. 총 20개까지 되나 본데. 새로 고침? 새로 고침하면, 아, 이게 매주 바뀌는 건가 봐. 아, 6일 동안 할 수 있나 보다. 아무튼 닌군의 타임 어택은 여기까지 봤고, 코스 찾기에서 근데 이게 새로운 몬스터가 업데이트가 됐다 하더라도 그게 있어야 되잖아. 잠깐만, 인기 새로운 코스. Find the error in the picture. 인기 랭킹 말고 새로운 포켓 포키 디저트. 뭐가 저거일까? 뭔가가 새로운 젤다일까? Link's Underground Tour. 요거 하면 되겠다. 클리어율 0.00. 오케이. 어려운 거 아니겠지? 요걸로 이제 링크 좀 보고 하면은 소드하면 됩니다. 자, 링크 상태로 클리어. 자, 이번에 패치된 링크 버전입니다. 짜잔. 자, 요게 검. 뿅! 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화살도 나가고 아래로 쏘는 것도 있고 가드도 있는데 가드는 어떻게 하는 거지?
가드! 방패가 뭐야? 이렇게 수류탄도 던질 수 있고, 아, 아래 키로 하면은 막는 거네요. 아래 키 하면 막는 거, 이렇게 하면 하는 거, 그리고 위로 이렇게 하면은 수류탄까지. 좋았어. <laughs> 어허. 다시 가겠습니다. 자, 쇽! 쇽! 아! 자, 던져가지고, 어? 어허, 일단은 밟아 죽일까? 밟아 죽이고, 피를 화살로 쏘면 되나 본데. 야, 이거 부셔가지고 못한다. 줄게요. <laughs> 다시 갈게요. 이거를 이걸로 죽여볼까? 소드로? 야야야! 오! 화살로 피 부시고, 이거는 또 이제 화살로 이렇게 죽이고. 잠깐! 죽여, 죽여! 와, 근데 마리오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 슝! 어? 이거 저거 있다. 낙차를 이용해서 가 아니고 건너가서 죽인 거네. 이거 쳐야 되겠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왜 꼬리 없어? 뭔가 이상한데? 폭탄으로 벽을? 아, 오, 그런 거구만. 아, 아니야, 뭐야? 이게 새로운, 아까 봤죠? 저게 새로 생긴, 잠깐만. 이쪽이 길이네. 봐봐. 띵동 한 거 보니까 이쪽이 길이네. 에? 아니네? 아, 저기 폭탄을 벽으로? 오케이. 해볼게요. 터져, 빨리! 오호, 와! 어떻게 하셨지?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뿅! 뿅! 상관이 의미가 없는걸? 여기서 쏘면 안 되네? 하! 안 돼! 내 링크 검! 아, 진짜. 여기서 아까 죽었죠? 어려운 거 없어. 점프한 다음에 검으로 다 죽이면 돼. 아. 자, 지금. 뛴다. 아. 이게 슈퍼마리오 1은 드레이크 잡기가 조금 어려운 게임이에요. 진짜로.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내가 못하는 건 맞긴 맞는데. <laughs> 내가 못하는 건 맞긴 맞는데, 좀 어려워. 진짜. 웬만해서는 이 몬스터들이 왼쪽으로 좀 많이 갔을 때 가자. 자, 이렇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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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죽여, 죽여. 와, 검으로 죽이니까 제가 원래 잘 안 죽는 앤데. 자, 봐봐. 이렇게 깔끔. 아, 이거 진짜 변태 같은 맵이잖아. 소드 한 번 더 줄까? 오, 개념 게임. 개념 게임. 보셨나요? 착한 사람이 만든 게 분명합니다, 이거. 자. 우와, 이거 내려치기도 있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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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짠! 가드. 짠! 가드. 짠! 좋았다. 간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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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던져. 그렇지. 여러분들. 엄청 띡! 다 죽겠지? 엄청 멋있게 띡! 펑. 그렇지. 굳이 내가 힘들게 죽일 필요 없다. 좀 답답하긴 한데? 아니, 터질 동안 화살로 쏘면 되잖아. 굳이 그거를 폭탄으로 죽일 필요는 없잖아. 생각이란 걸! 다행이다. 여기 하나 더 있어. 뭐지? 쟤를 죽여야 되나 보다. 그쵸? 일단 얘를 검으로 죽이고 화살을 쏴가지고 얘를 죽일까? 저 이상한 거 저거를 던지는 애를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좋았어! 자, 이러면은 뻥! 크!
와! 이렇게 슈퍼마리오 같은 링크의 모험을 완료했습니다. 컨트롤하기 너무 어렵다. 여러분, 요 정도 하면 패치 노트는 다 안 거 아닐까?